안녕하세요. 김서정 변호사입니다. 어, 오늘은 블랙아웃에 빠진 여성에 대한 준강제 추행의 성립 여부를 두고 일 심에서 유죄, 그리고 이 심에서 무죄, 그리고 삼 심인 대법원에서 최근에 유죄가 인정되기까지 제가 매우 흥미롭게 지켜본 사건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사건 경위는 다음과 같습니다. 어, 사건 당시 이십팔 세인 경찰 공무원 남성은 이천십칠 년 이월경에 우연히 만난 십 대 여성에게 예쁘시네요 라는 말을 건넸고, 이 두 사람은 함께 술집에 가게 되었는데, 여성이 술집에 들어갔더니 어, 갑자기 이제 테이블에 엎드려서 잠이 들게 되었습니다. 어, 왜 여성이 잠에 들게 되었을까요? 어, 사실 여성은 이미 남성을 만나기 전에 이미 소주 두 병을 이제 마신 상태였고, 친구와 노래방에 갔다가 술에 취한 여성은 자신의 물건도 소지하지 않은 채 화장실로 가서 구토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남성을 우연히 마주치게 된 것이었고, 당시 여성은 만취 상태로 옷과 핸드폰을 친구와 함께 있던 노래방에 놔둔 채로 남성과 술집으로 이동을 하게 된 것이었습니다. 어, 남성은 여성이 술집에서 이제 잠이 들자 모텔에 가서 자자라고 제안을 했고, 여성은 그러자라고 이제 답을 하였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이 두 사람은 모텔에 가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후 남성은 여성을 준강제추행한 혐의로 수사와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. 어, 이 사건을 두고 이제 일 심에서 유죄를 선고를 했으나 이 심에서는 무죄를 선고하였고, 어, 결국 이 사건은 대법원까지 가게 되었는데요. 대법원에서는 이 심의 무죄 선고를 뒤집고 유죄 취지로 판결을 하면서 이 심, 즉 원심 파기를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왜 이렇게, 이렇게 선고가 뒤집히는 결과가 있었을까요? 어, 이는 준강제추행이 성립되기 위해서는 피해자의 심실상실 상태가 인정이 되어야 합니다. 그런데 이 사건에서는 여성의 만취 상태가 과연 심실상실에까지 이르렀는지 여부를 두고 각 심급 법원에서 법 해석을 달리하게 된 것입니다. 각 심급별로 이제 유무죄 선고를 한 이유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자면, 어, 일 심은 피해 여성이 한겨울에도 외투와 소지품을 챙기지 않고 남성을 따라 나선 점, 그리고 친구를 찾아갈 생각을 하지 못한 점 등에 비추어서 여성이 이제 심실상실이 인정됨으로 남성의 혐의를 유죄로 인정을 하였습니다. 그런데 이 심에서는 무죄를 선고하였는데요. 그 이유를 보자면 모텔의 씨씨티비 영상에 그 피해 여성이 비틀대거나 뭐 부축을 받지 않고도 자발적으로 이제 움직였다는 점을 이유로 심실상실 상태에 이르지 않았다라고 보아서 이제 무죄를 선고한 것입니다. 그런데 이게 또 이제 대법원에 가서 다시 이 심 판결을 뒤집고 유죄 취지로 원심 파기 환송을 하였는데요.
어, 대법원에서 유죄 인정을 한 이유는 여성이 완벽하게 의식을 잃지 않았다라고 하더라도 이제 술에 취한 상태에서 추행에 저항할 수 있는 능력이 현저하게 떨어진 상태라면 심실상실 상태를 인정할 수 있고, 따라서 준강제추행죄를 적용할 수 있다라고 보아서 남성에 대해서 유죄 취지의 선고를 하게 된 것입니다. 어, 이번 판결은 이제 술을 마셔서 필름이 끊긴 만취 상태인 블랙아웃을 과연 심실상실 상태로 인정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심실상실 상태로 인정할 수 있다라고 본 대법원의 첫 판결이라는 점에서 매우 유의미한 점이 있습니다. 앞으로 이 판결을 기준으로 이제 만취 상태에서 벌어지는 성범죄 사건에 대해서 유죄가 인정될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판결 새겨 들으시고 술 마실 때 범죄에 휘말리지 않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